안녕하세요. 엘씨케이테크놀로지스입니다. 오늘은 immunofluorescence staining, 면역형광 염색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Immunostaining. Immunostaining은 immunolabeling 또는 immunolocalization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효소, 형광물질 같은 표지 물질과 연결되어 표지된 항체를 이용하여 세포 또는 조직 내 특정 단백질의 위치, 분포 또는 정량화를 위해 가장 보편적으로 이용되는 방법들 중 하나입니다. 항체에 부착된 표지물질의 특성에 따라 추가적인 장점과 단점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효소는 민감성이 상대적으로 더 높기 때문에 적은 양의 항체로 분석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마커의 색채 다양성이 부족하고 정밀한 구조에서 해상도가 낮으며 효소 반응에 의해 세포 또는 조직의 손상이 발생할 수 있으며 효소 반응의 부산물 때문에 백그라운드 신호가 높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반면에 형광물질은 높은 민감도와 이용 가능한 색채가 다양합니다. 따라서 두 가지 이상의 색채를 사용하는 다중 면역염색법이 가능하고 형광현미경을 이용하여 정밀한 구조를 높은 해상도로 분석할 수 있습니다. Immunostaining에서 형광물질을 이용하는 방법을 면역형광법으로 부르며 공초점 또는 광시야 현미경을 사용하여 분석할 수 있고 생물학 또는 조직병리학 같은 기초연구 또는 임상진단 분야에 광범위하게 이용됩니다. 하지만 이 면역형광법을 사용하는 데는 샘플 고정화, 막투과, 항체 incubation 시간 같은 기술적 어려움이 존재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어려움 때문에 면역형광법 프로토콜의 개선과 최신화가 연구되고 있습니다. Antibody 항체. 면역형광법은 기본적으로 항체항원 또는 항체항체 결합을 이용하여 분석하는 방법입니다. 항체는 B세포에 의해 생산되는 단백질 복합체이며 기본 구성은 두 기능적 도메인이 Y 모양으로 조합되어 있습니다. 에프에이비 도메인은 Y 모양에서 양팔 부분에 위치하여 양팔의 끝부분은 항원 결합 부위가 있어 항원과 결합하는 역할을 합니다. 에프씨 도메인은 Y 모양의 꼬리 쪽에 위치하여 면역 단백질 또는 다른 항체를 주로 인식합니다. 이러한 구조는 단일 형광물질로 표지된 항체가 항원을 직접적으로 인식하거나 표지되지 않은 일 차 항체의 에프씨 도메인의 형광물질로 표지된 이 차 항체가 결합하여 항원을 간접적으로 인식하도록 합니다.
Direct immunofluorescence staining. Immunofluorescence staining은 direct immunofluorescence staining 그리고 indirect immunofluorescence staining 방법이 있습니다. Direct immunofluorescence staining은 일 차 항체가 직접적으로 항원에 결합하는 방식입니다. 장점은 많은 양의 일 차 항체를 사용할 수 있는 경우 이상적인 방법이며 소요되는 시간이 짧고 이 차 항체가 결합하는 비특이적 영역이 감소하여 노이즈 대비 강한 신호를 얻을 수 있습니다. 반면에 단점은 민감도가 낮기 때문에 많은 양의 항체들이 필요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Indirect immunofluorescence staining. Indirect immunofluorescence staining은 표지되지 않은 일 차 항체가 항원 부위를 인식하고 한 개 또는 그 이상의 표지된 이 차 항체가 일 차 항체에 결합하는 방식입니다. 장점은 일 차 항체가 안정적으로 항원에 결합하고 일 차 항체의 한 개 또는 그 이상의 이 차 항체가 결합함으로써 증폭된 신호를 얻을 수 있으며 이 차 항체의 비용이 저렴하다는 것입니다. 단점은 소요되는 시간이 길고 background 신호가 높은 편이며 다중 표지 방법에서 비특이적 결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자동화 장비를 이용한 indirect immunofluorescence. Immunofluorescence staining을 위해 microplate에 세포를 분주하여 배양한 후 staining을 위해 fixing 과정을 진행하게 됩니다. 이때 실험에 따라서 fixing과 staining 과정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항체를 사용하지 않고 형광물질만으로 염색을 한다면 blocking 과정과 항체 투입 과정을 생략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일 차 항체와 이 차 항체를 이용하여 형광물질을 염색한다면 약 일곱 번의 세척 과정이 필요합니다. Immunofluorescence staining은 cell seeding, fixing, permeabilization, blocking, 일 차 antibody binding, 이 차 antibody binding, counter staining, PBS addition 순서로 진행됩니다. 이때 시약 분주와 세척 과정이 여러 번 반복되기 때문에 Agilent BioTek 사공육 FX Washer Dispenser 같은 자동화 장비를 사용하여 수동 작업에 의한 오류 또는 교차오염 등을 방지할 수 있고 섬세하고 정교한 분주 및 세척 시스템으로 세포 손상을 줄이고 실험 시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Fixing. Fixing을 진행하기 전에 washer를 이용하여 디피비에스로 세포 세척을 세 번 반복합니다. Dispenser를 이용하여 사 퍼센트 paraformaldehyde 시약을 넣어줍니다. 실온에서 약 삼십 분 동안 배양한 후 washer를 이용하여 디피비에스로 두 번 세척합니다. Permeabilization. Fixing 이후 dispenser를 이용하여 영 점 일 퍼센트 Triton 엑스 백을 포함한 피비에스를 세포에 넣어줍니다. 삼십 분 후 washer를 이용하여 시약을 제거합니다. Blocking. Dispenser를 이용하여 삼 퍼센트 bovine serum albumin으로 구성된 blocking 시약을 각 well에 분주합니다. 삼십 분 후 washer를 이용하여 시약을 제거합니다. Antibody staining. Dispenser를 이용하여 각 well에 일 차 항체를 넣어줍니다. 실온에서 육십 분 동안 배양한 후 washer를 이용하여 피비에스로 세척 과정을 세 번 진행합니다. Dispenser를 이용하여 각 well에 이 차 항체를 넣어줍니다. 실온에서 육십 분 동안 배양한 후 washer를 이용하여 피비에스로 세척 과정을 세 번 진행합니다. Counter staining. Dispenser를 이용하여 대조염색 시약을 각 well에 넣어줍니다. 실온에서 삼십 분 동안 배양한 후 washer를 이용하여 피비에스로 세척 과정을 세 번 진행합니다. Final buffer addition. 염색 과정이 마무리된 후 washer를 이용하여 각 well에 피비에스를 채워주고 plate를 투명한 plate film을 이용하여 밀봉합니다. Imaging 분석을 진행하기 전까지 plate를 냉장 보관하며 빛이 차단되도록 보관합니다. 염색된 세포를 형광 현미경으로 분석하여 일 차 항체와 이 차 항체의 유무에 따른 imaging 차이를 확인합니다. 에이치티 천팔십 세포가 고정화되고 염색되었으며 dispenser의 개별적인 시약 튜브를 이용하여 여러 항체 혼합물을 microplate의 각 행에 분주할 수 있습니다. 이미지들은 이십 배율 렌즈를 이용하여 DAPI, 지에프피, TRITC, 씨와이 파이브 채널을 통해 관찰한 광시야 이미지입니다. 그림 육의 A와 F는 각각 두 가지의 일 차 항체와 이 차 항체를 모두 포함하고 그림 육의 B부터 E는 한 개의 일 차 항체 또는 이 차 항체를 포함하지 않은 이미지입니다. 엘씨케이테크놀로지스가 추천하는 microplate washer dispenser. Agilent BioTek 사공육 FX Washer Dispenser.
최대 여섯 개의 시약 및 비접촉식 dispenser와 다양한 plate에 대해 빠른 세척 제공. 터치스크린 인터페이스를 통한 직관적인 프로토콜 생성 가능. 바이오스텝, BenchCell 등 자동화 장비와 연결을 통해 처리량 및 속도 향상. Ultrasonic Advantage, 초음파 수조를 사용하여 막힌 manifold 튜브를 자동으로 세척. 각진 분주 튜브, 흡입 및 분주 속도 조절, 엑스와이축 조절 기능으로 세포 단층 손상 최소화. 폐액을 자동으로 배출하여 폐수통을 직접 비울 필요가 없는 직접 배수 시스템. 더 자세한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엘씨케이테크놀로지스로 문의해주세요.